어, 혹시 누구시죠? 쌉근본 멤버 라이언이 웬일로 나왔을까? 데니가 지금 장기 휴가를 가서 대타를 뛰나 봅니다. 다시 살펴보자면 먼저 요건 누가 봐도 도깨비. 요게 뭘지는 댓글로 한번 공유해봅시다. 그리고 같이 뜬 공지의 이미지와 태그, 그리고 특히 눈가리만 살짝 비추고 있는 캐릭터 하나. 그리고 오늘 스킨 공지에서도 나와있는 도깨비. 그 외에도 지금껏 계속 떡밥을 뿌렸었기에 요번에도 일본 관련된 건 백 퍼센트 확조. 올해도 골든위크의 일본 테마로 한탕 땡기실 듯. 내일 월파에다 토크까지 보면 나 맛있다.